안녕, 원이에요. 김만지 작가의 그림을 보러 왔어요. 그림을 보러 들어가 볼까요? 제목이 무심한 우리이네요. 많은 그림들이 걸려 있어요. 그림 기법이 특이해 보이는데요. 주로 사람을 그린 것 같아요. 작가만의 표현 방식으로 사람을 표현했어요. 어떤 상황적인 모습들과 사람의 표정들이 보이네요. 동화 속 장면 같기도 하고요. 사람이 느끼는 다양한 상황과 그에 따른 느낌과 표정을 그린 것 같아요. 두터운 질감이 느껴지는 표현 방식이에요. 여유를 즐기고 있는 커플 모습이네요. 캐릭터화된 인물의 감정이 느껴져요. 표현 기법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화가가 판화과를 졸업해서 그런지 판화할 때 사용하는 기법을 동원해서 그린 것 같아요. 기초 작업으로 긁고 홈을 만들고 자국을 만들어서 그 위에 물감을 올린 것 같네요. 캐릭터화된 모습이 단순해 보이면서도 감정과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세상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서 어떤 내용의 이야기인지 궁금해지네요. 같은 상황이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은 모두 다르죠. 다양한 색상들이 쓰였어요. 다양한 색이 어우러져 세상 사는 사람들이 생각 이야기를 만들어내요. 여러 색상들이 쓰였음에도 불구하고 튀지 않고 다양한 색상들이 잘 어우러져 있네요. 사람마다 모두 각기 다른 표정을 짓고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세상에는 수많은 상황이 있고 수많은 감정들이 있어요. 우리 각자의 삶 속에 깨어나야 할 감정들. 그 감정들이 건드려지길 바라며 여운이 남는 그림이길 바란다고 김만지 화가가 이야기하네요. 표정이 좀 우스꽝스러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림 속에 유머가 들어있는 것 같아서 여운이 남는 그림인 것 같아요. 풍부한 감정들을 표현했지만 인간이라기보다는 인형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을 갖고 계신가요? 우리의 기억 속에는 수많은 추억이 존재하죠. 사람을 닮은 그냥 그러한 그림. 보는 내내 조용한 즐거움이 느껴지네요. 보이는 그대로의 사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와닿은 상태를 느낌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사람을 구체적으로 묘사한 것이 아닌 사람처럼 생긴 이미지. 여러분들도 나의 감정에 집중해 보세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여러 감정들에 대한 반응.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의 반응을 느끼나요? 무심코 지나치지 마시고요. 나의 감정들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리는 누군가를 바라보고 또 누군가에게 바라봄을 당하고 있죠. 좀 더 다른 사람의 감정에 집중하고 내 감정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굉장히 많은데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과 수많은 감정들을 모두 그리려면 정말 다작을 해야겠네요. 테두리의 선 느낌은 판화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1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층에 올라가면 또 계속해서 전시가 이어져요. 1층에서 봤던 그림 스타일과는 조금 다른 그림 스타일이 이어지는데요. 2층에서는 먹 사용도 같이 한 그림들도 보여요. 전반적으로 김만지 화가의 그림은 활달하고 활기 넘치는 정감으로 가득하죠. 불편해 보이는 감정도 즐거움으로 그것을 더 씌워서 모두 즐거운 감정으로 보이네요. 두툼한 질감의 그림들, 그리고 판화적인 요소가 보이는 선들. 즐거운 웃음이 웃음 짓게 하네요. 우리네의 삶도 즐겁게 행복한 웃음으로 나 자신을 비춰봐요. 아주 작은 그림들도 있네요. 작은 사이즈에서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작품 사이즈가 있는데요.
천천히 둘러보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작품들을 그렸네요. 수많은 표정과 감정을 표현하려면 화가는 얼마나 많은 관찰을 했을까요? 김만지 화가는 어딘가에 얽혀있지 않고 굉장히 자유로운 성격이실 것 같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상황을 맞닥뜨리는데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유희적이고 즐겁게 사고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늘 엄마 품에 있는 것처럼 평안하고 편안했으면 좋겠네요. 즐거움을 주는 그림들이라 그런지 많은 작품들이 솔드 아웃 된 것 같아요. 먹을 사용해서 그린 그림들도 정말 인상적인데요. 먹의 갈필들이 멋있어요. 먹의 무채색과 그 위에 색감을 더 씌운 게 인상적이네요. 사람의 패션을 색감으로 표현했을까요? 패션은 나를 표현하는 한 수단이니까요. 의미 그대로 시각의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의미적으로 표현한 그림들. 캔버스에는 갈필의 흔적이 오롯이 남아있어요. 거칠게 지나가면서 그려지는 그림들. 두툼하게 물감을 올리기도 하고 긁어내기도 하고 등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림을 그렸네요. 매력적이에요. 감정을 표현하는 만큼 표현 방식도 감각적이에요. 정확하게 그려내지는 않았지만 어떤 느낌의 감정을 그렸고 어떤 느낌의 상황을 그렸는지는 보이니까요. 먹과 조화되는 칼라도 조화되고 멋지네요. 즐겁게 그림을 그렸을 화가의 모습이 상상돼요. 그림 감상 즐거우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안녕!